한번 원두를 넣고 분쇄를 해보겠습니다. 원두는 안에 max선 표시되어 있는 max선 안쪽까지 넘지 않도록 원두를 담아주시고 뚜껑을 꽉 잠가주신 다음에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. 원두는 약 20초 정도 분쇄하시면 우리 플랜잇 커피 머신에 적합한 원두로 갈을 수 있는데, 원두는 원두의 건조 상태나 신선도, 또 굵기 이런 상태에 따라서 그 초수는, 입자는 본인이 보시면서 조절을 하셔야 합니다. 대략 20초 정도를 말씀을 드리고요. 중간중간 좀 이렇게 흔들어 가면서 하시면 뚜껑을 열어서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